나이가 들어가면서 그 호기심이 어떻게 되죠? 점점점 떨어져서 아니 그만 좀 물어보세요. 내가 알아서 한다고요? 아 몰라요. 관심 없어요. 이렇게 호기심이 곤두박질 치게 되는데요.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호기심이 줄어가는 것은, 안녕하세요. 빠른 교육이 아닌 바른 교육을 향하는 콩나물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8에서 11세 배움의 기쁨을 느껴야 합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령별 교육법이라는 시리즈로 영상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0에서 4세 아이에게 엄마가 반드시 해줘야 할 것, 0에서 4세 아이의 지능을 높이는 방법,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평생 인성이 결정되는 5에서 7세 부모가 놓쳐서는 안 될 이것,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5에서 7세 아이의 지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까지 이렇게 4편을 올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8에서 11세 아이들에게 부모가 해줘야 하는 것과 이때 지능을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에서 11세라고 하면 이제 초등학교 입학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초등학교 1, 2, 3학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겨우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고 다닌 지 얼마 안 된 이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될 것들 오늘 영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요. 절대 놓치지 말고 다 보시고 가정에서 잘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나이와 관련된 영상들 올려드릴 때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 한국 나이인가요? 만 나이인가요? 이런 질문인데요. 이 한국 나이, 만 나이 중에 제가 주로 이야기하는 것은 한국 나이기는 합니다만은 이 두 개의 차이를 너무 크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아동의 발달이라는 것이 뭐 예를 들어서 4세 때 이렇게 가다가 5세 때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사람의 발달이라는 것은 이렇게 옆으로 슬라이드하게 가기 때문에 요것이 뭐 만 4세 때는 이렇게 딱 떨어지고 그 다음에 만 5세 때는 딱 떨어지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요때 요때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아 요렇게 점진적으로 옮겨가고 있구나, 대략 이때쯤엔 이런 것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4세 때는 이거 하세요, 그 다음에 5세 때는 이거 하세요 라는 것도 사실은 아이의 발달마다 다른 거죠. 발달이 느린 아이는 5세 때, 6세 때라도 4세 때 해야 되는 걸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발달이 좀 빠른 아이는 4세지만 5세 때, 6세 때 할 수 있는 걸 할 수도 있는 경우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글자 그대로 너무 딱 이분법적으로 구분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나이는 조금 점진적으로 가니까 우리 아이는 여기쯤에 맞겠다라고 유연하게 생각해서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요, 8에서 11세 때 아이에게 꼭 필요한 것, 바로 배움의 기쁨인데요. 그것을 왜 중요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쌤 영상 전체 목록과 함께 보면 좋은 영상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SNS 공유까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8에서 11세 배움의 기쁨을 느껴야 합니다. 첫 번째는요, 배움의 기쁨이 핵심입니다 라는 내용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에서 11세 때는 학교 공부가 시작되는 나이죠. 이제 초등학교 1학년을 입학하게 됩니다. 엄마 손 잡고 학교를 잘 갈까, 잘 적응할까 이런 걱정하실 거고요. 제가 겨울방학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배변은 잘할까, 혹시나 쉬하지는 않을까, 친구 문제는 없을까 여러 가지 걱정들이 있습니다. 이런 시기를 거쳐서 고3까지 가게 되면 이제 고3이 되면 이제 온 집안에 상전이 돼서 모두들 아이를 방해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노력하시고 하시죠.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3까지 12년의 세월이 필요하고요. 대학교 4년, 뭐 요즘에 석박사 몇 년 하면은 사실 20년 가까이 공부를 합니다. 아무리 안 해도 대학교만 가면 12년 정도 해야 되는 거죠. 이 긴 기간을 잘 버티고 이겨내기 위해서 아이들한테는요, 공부가 괴롭다가 아니라 알아간다는 게 참 즐겁네, 이런 것들입니다. 아이들 한번 보세요. 어릴 때는 얼마나 많은 질문을 하고 궁금증이 많나요? 아이와 함께 생활하다 보면 아이가 이건 왜 그래, 저건 왜 그래 자꾸 묻다 보면 나중에 야, 그만 좀 물어라 라고 할 정도로 아이들은 호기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 호기심이 어떻게 되죠? 점점점 떨어져서 아니 그만 좀 물어보세요. 내가 알아서 한다고요. 아, 몰라요. 관심 없어요. 이렇게 호기심이 곤두박질 치게 되는데요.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호기심이 줄어가는 것은 바로 배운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 배운다는 것의 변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순수 호기심이죠. 길을 가다가 개미를 봐도, 뭐 음식을 봐도, 뭐 동물원에 가서 봐도, 식물을 봐도 아이에게는 호기심이 많아서 이건 왜 그럴까? 이건 이름이 뭐야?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계속해서 물어보고 또 엄마 아빠가 하지 말라는 것도 스스로 하려고 합니다. 내가 한번 해볼게. 최근에 저희 집에 이제 커피 머신을 좀 새로 들였어요. 그 전께 이제 호수가 고장이 나서요. 그 작동법이 다르니까 저희 초3 아이 딸이 이걸 너무 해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엄마가 이렇게 내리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그러니까 나중에는 시켜도 안 할 건데 막 자기가 나서서 물 부어오고 우유 붓고 막 라떼 내리고 이렇게 하는 거냐 하면서 계속 해보는 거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순수한 호기심이거든요. 경험해보고 싶어 하는 것들. 그래서 이렇게 자기 주도적이고 순수한 호기심이 이제 의무로 변해가는 거죠. 호기심에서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의무적으로 알아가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의무를 넘어서 압박, 강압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그런 흐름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바로 순수 호기심에서 좀 의무감과 주변의 압박이 들어오면서 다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한다가 언제 시작되느냐가 중요한데요. 그래서 결국 8에서 11세 때, 초 1, 2, 3 때 배움을 처음 시작할 때, 이때 뭔가 배운다라는 것이 순수 호기심과 좀 결합이 되면서 이런 것이 있구나, 재미있구나 라는 방식으로 배워가는 아이와 처음부터 압박감과 의무를 통해서 아, 머리 아프다, 안 하고 싶다, 괴롭다 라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아이의 12년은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학교를 다니면서 학교 공부가 어떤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가지겠죠. 물론 학교에서 수업은 선생님이 하시지만 이것을 집에서 복습을 하거나 가정에서 홈스쿨을 하거나 엄마표 학습을 할 때 공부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 즐거움을 경험하게 해줘야 하는 겁니다. 이 시기에 공부라는 것에 대해서 이미지가 형성이 되면 이 이미지가 쉽게 바뀌지 않거든요. 한번 바뀐 이미지를 바꾸려고 하면 훨씬 많은 노력이 들기 때문에 첫 이미지를 잘 잡아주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래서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많이 알고 남들보다 빨리 가고 잘하는 것이 아니라 배우는 것이 즐겁네, 이거 신기하네, 해보니까 이렇게 되네, 알겠다, 이런 것들이죠. 비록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가정에서 이제 학교로 장소는 바뀌고 또 의자에 앉아서 하는 공부식으로 방식도 바뀌지만 사실 뭔가 안다, 알아간다 라는 것에서는 그 공통점이 있거든요. 그 장소와 형식이 바뀌더라도 뭔가 알아가고 깨달아가고 뭔가 새로운 것을 접하는 그 즐거움을 알도록 이끌어 주셔야 합니다. 8에서 11세 배움의 기쁨을 느껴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배움의 기쁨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라는 내용으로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움의 기쁨을 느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배움의 기쁨을 느낄 수 있나요? 어떻게 하면 공부 정서가 망가지지 않게 좋은 공부 정서를 가지게 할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이 당연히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는 바로 성공 경험입니다. 사람은 성공을 경험하다 보면 그 성공 자체가 즐겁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자꾸 성공할 기회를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많은 양, 높은 난이도로 자꾸 주어서 아이가 실패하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에 대해서 압박감을 가지고 계시는 부모님께서는 많은 양을 주고 누구는 얼마큼 한다라고 하면서 빨리빨리 가려고 하시는데 그것은 성공 경험이 아니라 실패 경험과 부담을 자꾸 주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작은 양을 주고 아이가 성공을 하면서 아, 오늘 공부를 오늘 마무리했다. 오늘도 너무 힘들지 않고 그래도 조금 힘들더라도 조금 즐기면서 잘 해냈다. 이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이런 경험들은 한 달, 두 달 만에 공부에 적응이 돼서 아, 보람되다 이런 것들 잘 나타나지 않거든요. 습관이란 건 아무리 짧아도 3주에서 3개월, 6개월은 지나야지 자리를 잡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공부를 시작할 때는 항상 작은 양으로 시작해서 3개월, 6개월까지는 욕심 부리지 마시고 부모님의 많은 양 그리고 더 높은 난이도를 욕심내지 마시고 작은 양과 쉬운 것 가지고 일단 하는 거, 아이가 아, 오늘 공부도 다 해냈다 즐겁게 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 불필요한 실패 경험을 줄여주셔야 됩니다. 실패라는 것은 사실 분명히 중요한 건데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불필요한 실패를 줄여야 됩니다. 내 아이를 기준으로 하지 않고 시선을 외부로 돌린 다음에 쟤는 어디까지, 누구는 어디까지, 누구는 얼만큼 했다 라고 하면서 아이를 비교하기 시작하면 아이에게는 그거 자체가 실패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국어, 책 읽기, 쓰기, 수학, 영어, 말하기 이런 것들 수십 가지 있을 텐데 이걸 다 잘하는 어린이는 세상에 없을 거예요. 좀 전체적으로 잘하는 아이들은 있지만 누구든지 자기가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잘하는 것에 좀 초점을 맞춰주면서 용기를 북돋워주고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래, 사람이 다 잘할 수는 없다. 요거는 조금 못하지만 그래도 그냥 하면 돼. 잘하지 않아도 되니까 계속 해보자 라고 응원을 해주시면서 그 실패 경험을 줄여주셔야 되지, 너는 왜 이거는 못하니? 라고 비교를 하신다면 바로 실패 경험이 쌓이게 됩니다. 또 배움에서 기쁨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는요, 아는 것을 삶에 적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운 것이 배운 것으로 끝. 학교에서 배운 것이 교과서로 수업으로 끝 하면 굉장히 허무하고 재미가 없습니다. 배우고 땡, 배우고 땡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학교에서 배우거나 책에서 읽은 것들이 주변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실생활, 책, TV, 유튜브나 영화 이런 생활에서 접하게 되는 것들 있잖아요. 이것들이 자꾸 연결이 돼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야, 우리 저거 교과서에서 봤었잖아. 저거 예전에 어디서 배우지 않았었니? 라고 하면서 자꾸 연결시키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 교과서를 한번 쭉 훑어보시면서요. 아, 이런 거 배웠네. 겨울철새 배웠네. 그럼 산책 갔을 때 우리 겨울철새 배웠잖아. 겨울눈 배웠었잖아. 저기 있네. 라고 하면서 자꾸 연결시켜주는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공부는 공부, 세상은 세상, 학교는 학교, 바깥은 바깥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분리되어서 이건 재미없는 거, 이거는 재밌는 거 이렇게 돼 있던 것들이 연결을 하면서 학교에서 배운 것이 실생활에서 연결되는구나 라고 하면서 훨씬 더 재미있고 의미 있게 할 수 있거든요. 교과서에 나온 내용들을 관련된 이야기책이든 정보책이든 그런 것들을 구해서 읽혀보고요. 또 수학에서 분수를 배웠다면 생활 속에서 피자나 과일을 나눠볼 때 분수 생각해 보시고, 영어를 배웠으면 영상을 틀어서 보면서 저거 학교에서 배운 문장인데, 이런 식으로 적용이 돼야 되고요. 사회, 과학에서 배운 것들 시골도 가보고 산에도 가보고 하면서 자꾸 발견이 되면 아, 교과서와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이 일상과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니구나 라고 하면서 좀 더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왜 정보책을 좋아하지 않느냐 하면 정보가 실생활과 잘 연결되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무엇을 읽고 무엇을 배우는지 확인해서 관련된 이야기를 부모님이 들려주세요. 1학기 때 이런 것들 나오네 라고 하면 생활 속에서 뭔가 그런 장면이 있을 때 맞아, 그런 거 있잖아 라고 자꾸 연결을 시켜주시는 겁니다. 이거는 지식을 부모님이 가르쳐 주시라는 게 아닙니다. 뭐 가르쳐 주실 수도 있지만 가르쳐 주시기보다는 그런 거 있었잖아, 여기서는 이런 게 있네 라고 하면서 자꾸 연결 짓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아이에게 학교와 삶이 분리되지 않았다는 걸 알려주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경제교육 책을 읽는다면 뭐 수입, 지출, 투자 이렇게 해서 좀 분리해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용돈 기입장을 쓰거나 용돈을 주시면서 이것이 수입이고, 가게에 가서 과자를 사 먹으면서 이게 지출이고, 자, 네가 모은 돈을 엄마한테 맡기면 한 달에 이자를 뭐 100원 주겠다, 200원 주겠다라고 해서 투자를 적용을 시키는 식으로 계속 연결시키면 좋겠죠. 네, 오늘은 8에서 11세 배움의 기쁨을 느껴야 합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 나눠드렸는데요. 이제 8에서 11세는 초등 1, 2학년, 3학년 시기로서 이제 고3 대학교까지 계속 배워야 되는데 그 출발점이다. 근데 그 출발점에서 배운다라는 것을 처음부터 의무감과 책임과 높은 난이도로 했을 경우에는 아이가 배우는 건 참 괴로운 거구나 라는 이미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남은 기간을 좀 자기주도적으로 즐겁게 생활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 배움의 기쁨을 느끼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공 경험을 하게 해줘야 된다. 많은 양으로 어려운 거 하지 마시고요. 적은 양으로 쉽게 해줘서 아이가 이게 자꾸 성공되는구나 라는 것을 계속 경험하게 하시고요. 자꾸 잘하는 아이들과 비교하시고 어려운 걸 줘서 실패 경험을 자꾸 쌓아주시면 안 됩니다. 실패라는 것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이렇게 반복적으로 아이가 극복하기 힘든 실패를 경험하면 완전히 정말 실패자가 되기 쉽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는 것을 삶에 계속 적용시키도록 부모님이 도와주세요. 교과서를 보시고 이런 것들이 뭐 TV에서나 아이 보는 영상에서나 생활에서 뭔가 연결되는 이야기가 있네라고 싶으실 때 빨리빨리 짚어주셔야 됩니다. 분수 나오면 피자 먹을 때 자, 이제 우리 분수로 한번 해보자. 너무 공부하는 느낌 들지 않게요. 직접적으로 가르치시는 것보다 학교에 있는 것이 생활에 연결이 된다라는 걸 자꾸 이야기해 주시면서 아이가 아, 이 지식이란 게 살아 움직이는 거구나 라고 느끼도록 해주시면 배운다라는 게 참 즐거운 거고 알아간다는 게 기분 좋은 경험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지점 꼭 한번 잘 실천하셔서 아이가 아, 공부해볼만 하네, 하고 싶다, 이런 마음에 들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계속 8에서 11세 그리고 그 이후 나이 때 어떻게 교육해야 되는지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콩나물쌤 전체 영상 그리고 함께 보시면 좋을 영상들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SNS 공유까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